지금 이 동작은 시티드 로우로 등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. 먼저 준비 자세 설명드리겠습니다. 양쪽 다리를 바닥에 확실하게 지지하고 그 다음에 몸통을 세워서 양쪽 손으로 발을 잡습니다. 그리고 양손을 몸쪽으로 이렇게 당겨줍니다. 이때 팔꿈치가 몸 옆을 스치듯이 지나왔다가 팔꿈치가 펴주, 펴지도록 해줍니다. 이때 어깨가 으쓱대거나 너무 빨리 동작을 하면서 팔꿈치가 펴지는 거를 주의합니다. 자, 요거 다섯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당길 때 후, 팔꿈치 필 때 숨 들여 마시고 후, 후. 자, 무게를 올리고 싶을 때는 여기 플러스 버튼 검은색 있죠? 요거를 꾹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무게를 낮추고 싶을 때는 여기 빨간색 마이너스 보이시죠? 버튼이? 요거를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